이게 제 개인적인 생각일 수도 있으나 이게 야당 의원이었으면 철저하게 여당 실세 의원, 야당 실세 의원으로 갔을지에 대해서는 한 번쯤 의문을 품게 되더라고요.
음.
품지 마세요.
아.
아니 그냥 개인적인 생각이 들더라고.
자식 일인데 뭘 그렇게까지.
야당 일이었으면 야당 의원이었으면 그냥 아주 그냥.
음. 그러니까 마약 관련된 뉴스가 있어요?
아.
사회 뉴스인데요.
네.
짧게 소개만 좀 전하고 가겠습니다. 여당의 현역 실세 국회의원의 자녀 아들이 이 서울 강남 주택가에서 던지기 방식으로 액상 대마를 찾다가 시민의 신고로 적발돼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.
네.
그러니까 지난 10월에 이 30대 남성인 엘모 씨가 이 서초구의 한 건물 화단에서 뭘 막 이렇게 뒤지고 있었나 봐요.
네. 음.
시민이 이제 뭐야 저 사람 해서 수상해서 신고를 했는데, 그러니까 이제 그 요새 마약 그 막 그 뿌리는 수법이 그거잖아요.
예.
왜 또 어디다가 화단에다가 던져놓으면 나중에 그 구매자가 와가지고 찾아가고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.
던지기. 그렇죠, 그렇죠. 예.
그래서 이제 그 이제 대마를 확보를 하려다가 결국 못 찾고 이제 미수에 그쳤어요. 그래서 이제 하여튼 주변에서 신고를 해갖고 이제 경찰이 잡았는데 엘모 씨가 이제 또 다른 남성, 여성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한 세 명이서 함께 적발이 됐고, 그 애초에 경찰 진술에서 얘기를 했습니다. 지인에게 대마 구하고 싶으니 좌표 달라고 해서 현장에 갔는데 못 찾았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고요.
음.
그러니까 적발 당시에서 마약 검사에서는 음성이 나왔는데 이제 이 L 씨가 과거에도 대마 흡입한 혐의로 처벌받은 전력이 있는 그런 인물이라고 하고, 워낙 유력한 좀 현직 의원의 아들이어서 이제 그 의원 당사자에게도 좀 관련돼서 입장을 물었는데 연락을 받고 있지 않습니다.
네. 아, 전과가 있어요? 네. 네. 음. 음.
근데 저는 이게 그 뭐 당연히 자식 마음대로 안 된다는 거야 뭐 다 아는 아버지들의 심정이고 부모의 심정일 텐데 이 수사가 한 6개월 정도 됐던 거더라고요.
네. 네. 아, 작년 10월이니까.
그러니까요. 한 6개월 정도 됐는데 이게 제 개인적인 생각일 수도 있으나 이게 야당 의원이었으면 철저하게 여당 실세 의원, 야당 실세 의원으로 갔을지에 대해서는 한 번쯤 의문을 품게 되더라고요.
음.
품지 마세요.
아.
아니 그냥 개인적인 생각이 들더라고.
자식 일인데 뭘 그렇게까지.
야당 일이었으면 야당 의원이었으면 그냥 아주 그냥 난리가 났을지 않았을까.
음. 아, 그렇게 의심을 하신다.
개인적인 생각이 좀
그러니까 여당 중진이다 보니까 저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. 물론 아들의 잘못을 아버지의 책임 그렇게 묻기는 어렵겠지만 이분이 워낙에 국민의힘의 중진 의원이고 법을 만들 수 있는 분이잖아요.
네.
액상대마, 미국의 상당히 많은 주에서는 이미 대마가 합법화됐다. 우리나라도 양성화를 시범 사업으로 도입할 필요가 있지 않겠느냐라는 식으로 엉뚱한 해법을 제시하지 않을까 걱정이 됩니다. 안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아, 너무 매우셔가지고 여기만 오면 자꾸 콧물이 나와요.
<laughs> 아, 그래요?
캡사이신이에요 여기가.
네.
네.
진짜야. 여기만 그래 저는.
난 태양초.
아, 알겠습니다.
자, 그리고 이 와중에 오랜만에 또 인터넷 비교원 슈퍼챗이 들어와서 뭐 어쩔 수 없이 또 한번 언급을 좀 해드려야 되겠네요.
오.
네, 인터넷 비교원에서 인터넷 개통하신 분들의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.
아하.
왜냐하면 인터넷 개통하면서 받을 수 있는
음.
예.
현금 혜택이 굉장히 많거든요.
그렇죠.
네,
잊을 수가 없죠.
108만 원이죠?
예, 잊을 수가 없어요. 저희 다 의석수고 뭐 수천 번 했습니다.
참
그러니까 48만 원에 30, 30에서 108만 원이죠.
예. 예. 483030.
다 외우셨어요 이제.
예. 다 외워요. 예.
네, 이제 뭐 두 분이 외우실 정도면 이제 시청자분들도 이제 외우실 것 같습니다.
예. 예. 세 군데가 있더라고요.
예.
예. <laughs> 그런 회사가.
아, 요런 회사가 여기는 인터넷 비교원입니다.
예. 예.
저희한테 인터넷 비교원밖에 없습니다.
네.
아, 그러니까요. 저희가 워낙 많이 나가니까.
예, 예, 예.
예.
네.
예, 예, 예.
비교원
죄송합니다. 예.
지인 추천 시 4만 원의 모바일 상품권도 있으니까 서로 서로 추천하시고, 예, 품앗이 하듯이
다 했어요.
55인치 TV는 안 주나요?
55인치 TV도.
55인치 TV 그거 아닌가요? 삼성 TV라고 돼 있던데.
그만해요.
광고
<laughs>
아, 우리가 외워서 그래.
품앗이야?
너무 많이 해가지고.
아유, 감사합니다.
네.
예, 하늘에서 내려와요. 예.
자, 인터넷 비교원과 함께 꼭 한번 상담해 보시고요.